좋아. 뭐야. 네트가 온 기념으로 한번 듀얼이다.
다시 재개다. 재개는 무슨.
그리고 우리 좀 뭐야 그런 게 있는 게 저번에 박스깡 영상에도 그렇고 우리 맨날 뭔가 트러블이 하나씩 일어나가지고 영상이 맨날 중단돼. 그래서 편집하기 좀 번거로워.
아싸.
아싸는 뭐가 아싸야.
뭐 어때? 내가 편집하는 것도 아닌데.
쓰레기 새끼. 뭐야, 가위가위보다.
보!
가위가위보. 해, 성공.
안 돼! 이걸 세 번 일어났어.
이매진 브레이커다.
분명 가위를 낼 거라 생각했는데. 그래도 패는 엄청 지기게 좋구만.
이거 완벽히 수공표인데? 어린.
내 턴도로, 자, 상문존 이때 계속 아이스 드래곤 특수소환. 아이고.
어디 날아가는 거냐?
<laughs> 그리고 아이스 드래곤이, 이제 패에서 싱크로 레조네이터를 일반 소환. 부채로 튜닝.
레벨 6.
레벨은 6. 나와라. 코랄 드래곤. 코랄 드래곤. 효과. 패 한 장을 버리는 것으로. 버리고 상대 필드에 있는 카드를 파괴.
버스 리스트였다.
만들어 놔.
아!
2400 데미지.
왜 이렇게 높아?
레벨 6이니까 그래도 왜 정크 워리어보다 1 높은 것 뿐이라고.
1이라니 100이겠지.
아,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서 말이야.
이과 맞으세요?
턴 end.
턴 들어. 아, 좋아. 그러면은 나도 시작하지. 상대 필드에 몬스터가 존재할 때 테크지너스 스트라이커를 특수화시킬 수 있다.
어허, 설마 방문존 덱인가.
그리고
네,
아, 이거 근데 너무 튜너가 너무 많은데? 튜너가 이거 너무 많아.
아싸. 예지야.
부스터 랩터를 뭐야 특수화시키겠다. 필드에 테크지너스가 있으니까. 교체로 튜닝!
레벨 3.
아, 튜닝이래. 뭐야 링크.
아, 링크야? 링크 3. 레디.
크리스톤 하리파이버. 하리파이버 효과 활동.
예.
뭐야 여기에서
크리스토더 머니 파이퍼.
머니 파이퍼라고. 잠깐만, 그럼 나는 탱크라바를 특수화시키겠다. 그리고 교체로 링크소환 어로헤트 카케인 조칸조켄 뭐야 테크지너스 몬스터를 포함한 뭐야 아무튼 소환 조건 뭐야 테크지너스 몬스터를 포함한 뭐야 두 체 이상의 몬스터. 자, 간다. Go! 링크 소환! Come on! 테크지너스 트라이덴트 런처! Go! 효과 활동. 이제 특수환 됐을 때 패, 묘지, 이제 덱에서 테크지너스 몬스터를 특수환시킨다. 나는 뭐야, 패에서는 스크류 서펜트, 묘지에서는 뭘로 할까?
왼쪽. 음.
뭐야, 그러면은 뭐야, 부스터 랩토르, 그리고 덱에서는 이게 아까 전에 소환했던 탱크러바를 라바를 특수환시키겠다. 탱크라바는 뭐야, 튜너지만 이제 테크지너스 몬스터가 나올 때는 이제 그게 가능하다. 그 전에 그리고 튜너가 아니게 되지.
튜너가 아니게.
하지만 그 전에 스크류 서펜트 효과 활동, 묘지에 있는 탱크라바를 특수환시키겠다.
오호.
특수환 됐을 때, 일반 소환 특수환 됐을 때. 그러면은 두시로 고! 뭐야, 어로헤트 가피니, 아, 예, 어로헤트 가피니.
어어.
잠깐만. 내가 플레이메이커야, 뭐야, 브루노야. 아무튼, 이제, 뭐야, 리미터 해제, 리미터 카이조, 레벨 5! 뭐야, 고! 싱크로 쇼칸! 고! 테크지너스 스타가디언! 이제, 스타가디언 효과.
세상에.
이제
우리 자신이 소환했어. 마치 종이하고 칼강에서
이 카드가 특수환에 성공했을 경우 자신의 묘지에 있는 테크지너스 몬스터를 한 장 대상으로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를 패에 넣는다. 내가 패에 넣는 몬스터는 이제 스크류 서펜트. 그리고 탱크로바의 효과 발동. 이 카드가 이제 싱크로 소환을 했을 때 이제 토큰을 한 장 특소환한다.
큰
이제 토큰.
간단하다.
그리고 이제 스타가디언의 또 한 가지 효과. 패에서 테크지너스 몬스터를 특수환시킬 수 있다. 네, 스크류 서펜트. 그리고 교체로 뭐야, 어로헤트가, 잠깐 왜 이래! <laughs>
어이, 브레이베이커.
カタバルトドラゴンにレベル3のジェットファルコンをチューニング。リミッター解放レベル5。レギュレーターオープン。ブラスターウォームアップ OK。アップリンクオールクリア。ゴーシンクロ召喚。カモンテックジーナスハイパー
그리고 뭐야, 클리어 마인드!
어.
解放レベル10。メインバスブースターコントロールオールクリア。次元の力、今ここに解き放ち、次元の彼方へ突き進め。ゴーアクセルシンクロ。カモンテックジーナスブレードガンナー。
사라졌다가 나타났어.
그리고 탱크로바 토큰으로 한 채로, 뭐야, 싱크로 소환!
일체로?
レベル1のドリルフィッシュにレベル1のギアゾンビをチューニング。リミッター解放レベル2。レギュレーターオープン。
ナビゲーションオールクリア。ゴーシンクロ召喚。カモンテックジーナスレシプロドラゴンフライ。
테크지너스 레시프로 드래곤 플라이! 그리고 레시프로 드래곤 플라이 효과로 뭐야, 블레이드 거맨을 묘지로 보내고 뭐야 소환
제
뭐야 소재를 되돌린다.
소재. 오, 오는 건가?
자. 그리고 유세 미르가, 아니 저 유세가 아니라 잭 미르가이 그리고 델타 악셀 싱크로다.
우와!
ミルガイレベル2のレシプロドラゴンフライとレベル5のハイパーライブラリアンにレベル5のワンダーマジシャンをチューニング。リミッター解放レベルバックレギュレーターオープンオールクリア。無限の力よ、自由を突き破り未知なる世界を開け。ゴーデルタアクセル。カモンテックジーナスアルバードキャノン。
뭐야?
뭐야 이제 야 고 델타 악셀을 come on 테크저스 하르바드 캐논.
으아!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이게 맞나? 세체의 뭐야 싱크로 몬스터에 의한 싱크로 소환 이거로 델타 악셀 싱크로다. 좋아 델타 뭐야 이제 할버드 캐논 공격.
호호호. 아! 좋아.
해가지고 데미지 받았고
데미지 받았고, 코랄 드래곤의 효과! One draw!
그리고 트라이덴트 런처 어택.
내가 원했던 그런 게 아닌데. 2200 데미지!
네, turn end다.
하지만 나의 라이프는 아직 살아있다! 킹의 힘을 보여주지! Draw! <laughs>
맞나?
아니, 받았는데.
<laughs> 아이씨, 그럼 왜 웃은 거야? Bluffing 정신이냐?
킹의 웃음은 승리의 자신감이지. 카드를 세트. 그리고 코어 레조네이터. 여기서 레조네이터 카드.
아, 그리고, 잠깐만, 그리고 할 말이 있어. 할버드 캐논은 이제 체인에 타지 않는, 뭐야, 소환을, 뭐야, 무효하고 파괴할 수 있다.
소환을 무효하라고 파괴한다고?
그러니까 이제 엑시즈 소환, 뭐, 싱크로 소환, 뭐, 사이버 드래곤 특소환 이런 거.
아,
그러니까 이제 체인 같은 경우는 융합 발동해가지고 막 이런 식으로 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무식 소환 같은 거 빼고는 다 막을 수 있다. 한번 그냥 보지.
카드 세트.
카드. 다크 레조네이터라는 건 알고 있다.
뭐, 알아서 생각하시래요. Turn end.
4,000. 킹에 죽지 않아!
그러면 뭐하냐. 일단 귀찮은 얘 먼저.
만리장성.
그 다음에 얘. 두 번.
살아남았다고,
Turn end다.
킹, 도로! <laughs> 다시 라이프를 2000을 깎고, 가비지 로드! 특수소환!
잠깐만, 여기, 잠깐.
그래.
아이, 해봐.
좋아. 그러면은, 가비지 로드, 레벨 5, 레벨 1, 미러 레조네이터, 튜닝! 이제 이 카드는 제외된다. 레벨 6! 레드 라이징 드래곤!
여기서 기다렸다. 발버드 캐논 효과 발동!
아!
이 카드, 뭐야, 잠깐만. 정확히 읽어보자. 이제, 이 카드가 필드 위에 앞면 표시로 존재할 경우 한 턴에 한 번만 몬스터의 일반 소환, 반전 소환, 특수소환을 무효로 하고 파괴할 수 있다.
소환을 무효로 하고 파괴한다. 아! <laughs> 펑.
해.
어디선가 들려보여 느낌. 이런 젠장! 이런, 아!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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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님이 겨우 이 정도인가?
팡!
꼬우면 너도 파리파이본가 뭔가 하는 것 좀 써보시든가. <laughs>
킹은 그런 것 따위에 굴지 않는다.
아니면 요번에 리턴이 리코든가 거기서 뭐야, 지원받는 것 좀 사보시든가.
그건 킹의 사정이 안 된다.
아무튼.
Turn end다.
아유, 니트라서 뭐야, 카드 살 돈 없으신가? 좋아, 그러면 사이킥 리플렉터를 뭐야, 일반 소환하겠다. 사이킥 리플렉터 효과 발동. 이거 아마 일반 소환에 성공했을 때 이제 버스터 모드 지명되어 있는 카드를 갖고 오겠다. 내가 갖고 올 것은
<laughs>
어디 보자. 버스터 비스트. 그리고 버스터 비스트 효과 발동. 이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버스터 모드를 갖고 올 수 있지. 버스터 모드를 갖고.
버스터모드.
그리고 뭐야, 리플렉터 효과 발동.
에이크의
묘지에 있는 뭐야, 버스터 비스트를 특수한. 근데 소환시킬 수가 없네. 그리고 월프를 이렇게 한다. 그러면 레벨 8. 그러면은 좋아. 이번에 뭐야, 이번 아까 전에 플레이메이커의 힘을 빌렸잖아. 이번에 도와줘. 리볼버! 자, 레벨 뭐야, 레벨 1 사이킥 리플렉터의 레벨 3 뭐야, 테크지스 월프, 그리고 버스비스트 튜닝!
으아! 레벨 8. 아니, 여기서 싱크로.
私はレベル1のアネスパレットドラゴン、レベル6のスピードローダードラゴン、レベル1のバレットシンクロンをチューニング。シンクロン。公式竜よ、この獰猛なる牙を今銃弾に変え打ち抜け。シンクロ召喚。いでよ、レベル8。バレルロードサベージドラゴン。
바렐 로드 사비지 드래곤!
다 왜 나와?
<laughs> 세비지 드래곤 효과 발동. 묘지에 있는 뭐야 링크 몬스터를 장착시킬 수 있다. 난 필수형 바리파이버를 장착시키겠다.
바리파이버. 어디 파이버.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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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이, 전력이 거의 그 정도인가? 자, 거기 간다. 뭐야, 원더메이션 어택.
K 레조네이터.
<laughs> 좋아, 가자. 할버드 캐논!
아!
하지만 나 하고 싶은 게 있으니 뭐야, 한 장을 더 버린다.
진짜 자비를 받다니. 파명의 항아리 활동.
잠깐만, 그럼 거기에 처해있는 나는 어떻게 테크지너스 하이버드 캐논이 뭐야, 전력이야. 덱에서 나와라. 이 덱 최강의 뭐야, 카드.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뭐지, 빼놨다고? 와, 빼놨어!
빼놨지롱.
발동을 못해! 뭐야, 나 두 장 넣었는데? 젠장, 발동 못한다고?
좋아, 너에게 차질이 생겼군. 이래야 할 맛이 나지.
젠장, 발동 못한다고?
그 말이다, 이놈아. 어차피 못 쓰면 그냥 가버려, 그냥.
아니, 발동 자체 못하니까 발동을 못해.
그렇다면 파명의 항아리. 엔드다.
웰컴 드로우. 아이, 그 정도인가? 아이, 뭐, 더 뽑을 게 없나? <laughs> 야, 이 액대기 딱 3장밖에 안 남았어. 내 전개 풀 파워다.
용서할 수 없어.
그럼, 발레로드 세비지 드래곤 어택? 어이, 어이, 이게 끝인가?
에이.
할버드 캐논 어택이다!
함정 카드! 스카레트 카페!
아니, 바레로드 세비지 드래곤 효과 발동. 상대가 뭐야, 카드 효과 발동했을 때 바레 카운트 한 장을 제거하고 그 효과를 무효로 한다. 자, 발버드 캐논 어택!
끝! 아! 이펙트 웰러!
어? 잠깐만.
메인 phase의 마지막.
아, 맞다.
으아!
아이, 뭐, 이 정도인가?
전개를 하기도 전에 전개를 다 해버렸으니까.
역시, 뭐야. 테크지너스 진짜 뽕맛에 놀린다, 뽕맛에.
비즈니스 알버 캐논.
좋아, 다음 판, 뭐야. 또 한 판 하지. 이번엔 내가 좀, 뭐야. 베이스.
안 나왔어?
그냥 한번
예. 감사.
800. 오, 끝난다! 이야!
아!
톡!
<laughs> 어!
어이, 어이, 킹치, 어이. 왜 이렇게 약한 것이요?
너는 왜 마법 카드를 발동하지 않는 거냐?
마법카드? 딱히 이 덱은 활동할 게